아이, 아이, 아이,
뭘? 어찌라고?
어쩌라고?
왜 난 이리도 그리는 걸까?
헤이.
어찌라고, 어찌라고, 빨리.
아, 그래?
네.
아, 피곤해.
아, 동영, 아우, 피곤해, 아우, 피곤해, 아우,
아, 피곤해. 아, 피곤해.
자, 시작!
피곤해, 아우, 피곤해.
어, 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나는 안 나오겠다.
믿었었는데.
동영상 찍어, 동영상이.
예.
표정 이쁘게.
그래요.
이제 다 찍었지?
음, 잘한다.
거기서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너 뭐하니?
훈련신네. 여기는 완돈데.
한던데. 여기는 명사신인데.
네, 무엇 하십니까?
너왜 거기서 나와? 네가 거기서 나와?
아, 신호 죽이네, 죽이나. 크게 말해, 크게 불러.
안 했다가 진짜 누나 진짜.
아! 아! 아니, 똥 싸지 말고.
아, 앞에서.
믿었었는데 죽겠네.
어, 가방 그냥.
에이, 잘한다. 본인은 안 들어갔구나.
이유야지.
사진 찍은 사람이.
아, 엉덩이.
여자나 거기서 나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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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줌이다, 줌.
당신도 한번 해.
엄마 이리 와, 이제. 엄마 빨리 와. 한 번만 가운데 넣어봐봐.
멋있게 당신 모르잖아.
<laughs> 그래, 이거 동영상 나온 게 아버지 빨리 와.
아버지 모시고 나와.
나는 춤출 줄을 모르는데.
그냥 해. 죽겠네.
너 가서 놀아. 으쌰, 으쌰. 아버지 사랑합니다.
나도 우리 딸들 사랑한다. 갖고 와서 이러고 갖고 좋은 게.
이랬어
상철아,
아이, 또 음악 되게 싫다는데.
상철아, 내가 가서 갖고 올게.
아니요. 그래.
힘을 줘야지 갖고 오지. 응? 힘을 줘야지 갖고 오지.
선아, 왜 가방에 있어.
엄마, 얼른 와. 엄마, 그, 저, 텔레비에서 엄마 나온 게 좋잖아.
성철아 오면서 맥주 있는 거 딱 갖고 와보라.
아이고, 구하려 못 오겠다.
엄마 사랑해.
그래.